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저번에 사슴벌레랑 장수풍뎅이를 찍었는데 1000회가 넘었죠. 근데 <coughs> 그 키우던 사슴벌레가, 자, 아무튼 오늘은 장수풍뎅이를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키운 장수풍뎅이입니다. 장수풍뎅이가 어디 달라진 데가 있습니다. 여기 다리가 하나 부러졌습니다. 자, 왜냐면 너무 너무 날다가 다리가 부러지고 발가락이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자, 제가 이 친구 자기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초코고, 성별은 장수풍뎅이 수컷. 여기 한번 여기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아, 굉장히 많이 더, 어우, 어, 어우, 겨우 이 정도냐? 아우야, 나야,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여기를 한번, 어휴, 주인이라서 안 무는 건가? 여기, 여기. 이렇게. 잘 안 무네. 물어. 아, 겨우 이 정도냐? 아니, 오늘이 장수풍뎅이한테 물리기 컨텐츠인데 잘 안 무네요. 요거, 여기.
그리고 요번 주 일요일은 빙어를 잡으러 갔는데, 요번 주 일요일은 제가 잡은 빙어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제 예상으로. 한 번 더 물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